둘, 셋.
Hi tripleS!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서연입니다. 무쌍인 매력과 반전 보이스 등이, 등이 포인트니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관전 포인트를 또 설명을 해주셨어요?
트리플에스 혜린입니다. 막내이지만 모든 걸 다 잘하는 다재다능한 멤버이고요. 그게 포인트이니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막내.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지우입니다. 저는 병아리같이 생긴 외모와 다르게 큰 키를 가지고 있는 게 매력인, 아, 매력입니다.
<laughs> 큰 병아리시면 많이들 기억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채연입니다. 저는 한번 보면 빠져들 수밖에 없는 똘망똘망한 눈이 포인트입니다.
한 번만 보면 빠져들 수밖에 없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리플에스의 청순 비주얼 매 무대 성장하는 유연입니다. 어, 많이 예뻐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청순 비주얼 많이 기억해 주세요.
트리플에스 수민이라고 하고요. 저는 왼쪽에 있는 정가 보조개가 포인트니 잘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리플에스 나경이고요. 저는 매력 있는 고양이상이 제 매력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네. 네, 트리플에스 아기 호랑이 유빈입니다. 어, 이름과 성격은 동글동글하지만 무대에서만큼은 호랑이 같은 눈빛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호랑이 같은 모습이에요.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카에데라고 하고요. 어, 저는 어, 기쁜 보조개가 포인트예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황금 메인 보컬 다현이라고 하고요. 네, 제 이름같이 제 이름 소, 서다현처럼 소다처럼 팡팡 터지는 보컬이 제 매력입니다.
아, 소다, 소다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멤버들 기자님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 한번 다시 한번 맞춰가지고 자, 지금까지 트리플 에스였습니다로 가는 거예요. 자, 시작!
지금까지 트리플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준비해주세요.